Think you and my friends would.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그랩삼대장입니다. 청년님이 자꾸 나가요. 매니저 주길 귀찮아요. 지금 약간 좀, 약간 끊기는 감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약간 화질을 좀 안 좋게 해놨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깔리야, 아까 전판만큼 네가 보답해라. 그래도 악한 적은 없네, 애들이 또. 그냥 전판 잠시 똥 싼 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하, 열 관리해야 돼.
하... 뭐 우리 팀 다 못했어. 나도 top 라인전을 이겼는데 후반을 그걸 못 풀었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 약간 발음이 많이 샌다. 정글럼블 재밌냐?
정글 럼블?
음.
스킨 있어야지.
왜 슈결럼이 없냐?
나, 나 본캐 슈겔럼 있어.
어?
본캐 있어.
그 부캐야?
어,
본캐를 티, 티어 몇이야?
그거 플레.
풀레몇?
플레. 전 아직 배치 안 봤어, 그거.
음. 왜 근데 부캐로만 배치를 봐, 지금?
아, 그, 본캐가 완전히 망친 기억 있어가지고, 이거, 부, 부계를 다시 팠거든.
어. 음. 음. 어디가 친구?
근데 이거 봤더니, 그냥 연승해가지고.
지금 들어가면 안 돼요. 저요. 어허! 이렇게.
블러드.
쉽죠, 되게? 아마 저 박스 졌다 안 깔았으면 제가 따이는 거였어요. 하지만 아주 간단하게 따주죠. 이번 거 라인 먹고 그냥 집 갈까요, 여러분들? 아니면 그냥 계속 라인전 할까요?
욕심내지 말고 그냥 집 갈까요? 음, 역시 그렇죠. 역시 퍼스트 블러드는 샤코. 이 삼대장님이 먹어줘야 맛있는 법이다. 너 오면 죽어.
한 번 더 돌자.
텔은 씁시 맙시다 그냥. 한번 라인 초반에 땡겨줍시다. 항상 퍼스트 블러드는 제가 먹어요. 근데 이게 왜냐면 애들이 탑샤코에 대한 특성을 모르거든요. 초반에 이렙 찍고 그거 하는 걸 또 모르고, 솔직한 말로 탑샤코 라인전 했을 때 운영법도 애들이 잘 모르고, 아무래도 일 렙 대 이 렙 싸움이다 보니까 탑샤, 아, 샤코가 뭐 이기죠. 일단은 박스 한두 개만 있어도, 박스가 없어도 평타 싸움이라 이 데미지가 만만치 않거든요 초반에. 그런 것 때문에 보면 탑샤코가 이기는 요소가 되게 많아요. 일단 초반 라인전 같은 경우에도 라인전 중반 때도 뭐 중후반 때도 라인전 들고 갈 수 있는 그런 것도 많고요. 아무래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딜간 이득. 천둥군주 안 터졌는데 이득 봤죠? 이걸 라인 일단 이건 라인 초, 초반에 좀 땡겨지네요. 약간
다 라인 밀어놨네.
말자 초반 말자는 밀 수밖에 없어요. 챔피언 특성상. 이거 킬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피오라가 응?
top은 갈 필요가 없네.
뭐가?
top은 갈 필요가 없어.
음, 아, 올 필요 없어. 이게 피오라 같은 경우는 그거예요. 애가 잘하긴 해. 저 Q 쓰면서 W 쓰는 거 모션 캔슬하는 거 보니까 되게 잘해. 애가 잘해. 근데 특성을 몰라 애가. 피오라 자체도 세긴 한데 뭐지? 집 가자 그냥. 보냅시다. 그 뭐 내가 하려는 말이 뭐였는지 까먹었어. 아, 저 새끼 때문에. 아, 리신 새끼. 저 새끼 문제야. 내가 하려는 말을 까먹었다니까 저 새끼 때문에. 아, 저 개 빡빡이 같은 놈.
이렇게 되면 그냥 leveling 하는 것밖에 없어.
bottom 위주로 찔러줘. top은 이기고 있고 미드는 라인도 쭉 밀 수밖에 없을 거야. Bottom.
라인 밀어놓고 나보고 오라 하면서 그냥 계속.
음. 결론은 그래. 내가 짱짱맨 인정합시다 여러분들.
역갱, 역갱?
Bottom도 라인 밀어주네 근데 아예. 이러면 상황상 이거는 리신이 top mid bottom 다 가도 나쁘지 않은 상황인데 모습이 안 보여. 슬슬 한번 모습 보일 때가 됐는데. 음, 역시 역시 bottom 쪽 가네요. 뭐야 이거 왜 있어 이거.
일단 와드 다 박아줬으니까 알아서 살아남겠지.
음. 피오라야. 아, 주포 가려고? 그래, 그 템 정말 좋지. 정말 좋은 템틀이야. 아, 좋고 말고 그래. 그게 얼마나 좋은 템이야. 가격 효율 완전 좋지. 내 친구야, 그것만 알아도 넌 그거 가도 녹아. 몸? 그래, 네가 몸은 단단한 건 알겠는데 착시도 들어. 오, 잘 막네. 아이고 아파라. 라인 쭉 밉시다 그냥. 아예. 이러면 밀려요. 밀려요. 박스 하나 더 있어가지고 밀리죠? 테를 무조건, 이건 무조건 아껴야 돼.
여기가 킬이 안 되냐?
땄다 저거. 딴다 딴다 한다. 못 달래. 못 달 수가 없다 저거는. 무조건 딴다 저거는. 안 되나? 안 되네. 음, 쭉 뺀다. 아쉽네요. 라, 말자도 잘해줬고 럼블도 되게 궁 잘 깔아줬는데. 너 전 시즌 다이아였나?
어, 이거 전 시즌 다이아.
아니 근데 왜 부캐가 본캐보다 레벨, 아 뭐지? 티어가 왜 더 높아? 이놈의 새끼 이거 이상하네 이거?
몰라.
아 내가 근데 내 근처에 있는 사람들도 그렇다? 부캐 티어가 더 높다?
어,
되게?
나 부캐 두 개야.
그러니까 아니 부캐 티어가 더 높아 사람들은 이상하게.
그게 본캐에서 실력 쌓고 부캐에서 양학하니까 그래.
음, 그런가? 음. 어, 왜 이거 잘 막아? 아이고야. 오! 노.
학살 중
갱승이야?
응?
더블 킬.
뭐라고 했어?
갱승이네.
뭐?
갱승, 갱승.
음, 가능하지. 봤잖아 방금. 박스 세네 개 있으면 무조건 한 명은 따요. 렌즈나, 렌즈 핑크와드 정도 있어도 괜찮아요. 렌즈만 없으면 라인전에서 박스 세네 개 정도 있으면 그냥 따요. 세 개 있으면 한, 한 명 따는 거고 네 개 있으면 둘 다 따는 거예요. 주포 나오겠죠? 피오라. 아이고 피오라님 왜 불쌍하잖아요. 왜 핑크와드랑 렌즈를 안 사오세요? 오, 잘 막는다. 잘 막네 애가. 잘 막아요 아주. 저 친구 정말 대단한 친구일세. 잘하는데. 그래도 잘하니까 박, 박수는, 박수는 쳐줍시다 여러분들.
라인이 다 밀리네.
어? 저 친구 이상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애들 어차피 집 안 가네? 아, 집에, 다 집이네 애들. 집 갑시다.
야, 너 내 캐리 받는다?
응?
너 내 캐리 받는다?
야, 애들 다 라인 밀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애들 다 라인민만큼 잘해주는데? <laughs> bottom도 씨에스 이기고 있고.
할 게 없어.
킬
라인 밀면 할 게 없어, 완전히.
방금 블리츠크랭크가 킬 먹었나? 응, 블츠가 킬 먹었네.
갱승을 봐야 될 것 같아.
여러분들 약간 렉 먹거나 그런 거 없죠? 지금 방송 끊긴다거나 뭐 그런 거 없죠? 나 없다고 믿, 나 없다고 믿고 싶어. 아니 잘 막아. 아니 타이밍을 내가 알아 잘.
또,
내가 언제 내가 언제 그거 쓸지를.
볼 것이 미드밖에 없는데.
그리고 레벨 감소 그냥 미드나 봐줘 계속 쭉. 미드 역갱만 봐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지금 라인 다 이겨나가지고.
아니야, 빼자.
사 대. 아 근데 그게 대신 맞아 그냥 맞아줄걸 그걸. 리신 Q 살았는데 맞았어도 피오라를 못 따요. 저 맞아줬으면 그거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피오라 그거였죠? 노텔이었죠? 아 Q 빠졌어 피오라.
알리가 왜 궁 안 쓰지?
아 피오라 공. 아 드디어 렌즈 사셨어요 피오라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이 렌즈, 렌즈 산 거 이제 봤어. 심지어 업그레이드도 아니야. 팔 렙 때 집 가서. <laughs> 아 얘가 잘해. 잘 막아. 재수 없어. 아 재수없게 잘하네 피오라가.
할 거 없네.
리신 바로 타볼 수도 있겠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어, 박스 몰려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집 가자 그냥. 역시 안 부리고 집 가는 게 나아. 이거 하나 사고요.
아, 애들 너무 많아.
야, 이거 얘들 학살인데 이거 완전히? 지는 라인이 없어.
어, 안 들어가, 들어가는 거 아니었어?
표라가 또 안 보인다. 표라가.
아예 할 게 없어.
전 방송.
삼 대일 한다는 애가 사라지겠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응?
제압되었습니다.
아주 내가
어우.
노래합시다. 어디가? 아, 대체 또 도망, 또 도망가. 아니, 저 여자야 남자야? 여자지? 아, 여, 저, 여자 비하 발언 아닙니다. 절대로 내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뭐 탑에 와? 아래 올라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봤어. 괜찮아, 괜찮아. 안 죽여.
알리 잡아야지. 다 오네.
어? 타임 다 오네?
응.
전장의 지배자.
왜 힐선만 해? 딸 수 있어?
전장의 신.
<laughs> 어, 소궁이님 아이요.
어, 이사시부리. 어, 이사시부리 피오라. 어이, 아, 잘 막아! 아, 이렇게 그거 있어. 투포 있는데? 그래, 말자한테 딜을 맡기는 수밖에. 말자! 딜을 부탁해! 안 돼! 알아요, 알아요, 원딜 랜서님 알아요.
앞돌진하네.
어?
궁 썼는데 앞으로 오더라.
잘한 거지, 판단을.
학살 중입니다.
예전에는 제가 이거 안 갔어요, 루덴을. 옛날에 루, 루덴 안 갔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뻐겨라, 좀만 뻐겨라. <gasps> 오, 이사시부리! 니가 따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내가 아이디 복사를 하지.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음, 나, 나, 나니고래, 나니고래.
어?
타임, 잠시만. 이러지 마요, 이러지 마요. 너 노공이잖아, 근데.
알리스타 맨날 나가네.
어? 호!
알리 안 살려주네.
육회지, 그래. 야, 너 내 캐리 받는다?
끌어.
끌어. 아, 왜 끌질 못하니? 잘 끌었어, 그래도. 공기를 잘 끌었어. 넌 에이치 투오를 잘 끈 거야. 아니, 에이치 투오는 물이구나. 오투를 잘 끌었어, 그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맞겠는데, 애들? 우리 미니언 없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
하, 이 잘못 날렸어. 저 칠십 원짜리였는데 레이브님, 네, 어우, 네, 오랜만이네요, 레이브님. 저 칠십 원짜리 옷이었는데, 아, 저거 칠십 원짜리 옷을 이십오 원가 바꿨어. 내 케이디를 바꿨어. 저거와 미연 하나와. 아이고 까우라. 잘 들어오셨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빨리 들어와봐 친구들. 음. 빨리 중, 쿵, 그래. 잘 걸었어, 잘 걸었어, 잘 걸었어, 잘 걸었어. 그래서 뭐 하겠지. 음, 내 새끼들. 너희들은 백 번 와서 나한테 안 돼. 렌자도 없고 핑크도 없는 애들이 뭐하러 나한테 덤비겠노 이거. 못 덤비잖아. 어.
안 오네.
아, 저, 아, 소새끼가 저를 봐봤어.
어, 왜 나야? 왜 하필 나야?
아, 얘들은 나를 안 봐. 야! 나, 야, 나 딸피인데 맛있어 보이지 않냐? 아! 아! 아!
왜 날 노리지?
개새끼들. 하, 깨졌어. 아, 이 새끼들 곱게 뒤질 거면 뒤지던가. 아이씨, 누가 나 죽인 거야? 리신 새끼! 개새끼 이거 아주.
퍼펙 깨지네.
아씨, 퍼펙트 깨졌어. 아, 정말 기분 좋네. 아, 정말 좋아. 아우, 상쾌해 아주. 그래, 잡아! 그 개새끼. 그래, 아주 천천히 지져 죽여.
제압되었습니다.
화형을 시켜버려 아주. 아, 아주 저런 새끼들은 아주 지져 죽여야 돼. 남의 퍼펙트를 깨고 있어 이, 이 새끼가 아주. 안녕 얘들아. 내 이름은 그랩삼대장. 그래. 딜이 별로 안 뜨네. 마간이 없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왜?
Q 안 돼.
음. Golden three months in my life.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